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약국 편의점의 자가검사키트 3천만 명분 공급 관련 뉴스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14일부터 28일까지 개인이 구매 가능한 코로나19 자가검사키트를 전국의 약국 편의점으로 총 3천만 명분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13일 밝혔습니다. 또한 같은 기간에 선별진료소, 취약계층 지원 등 공공분야로는 약 2,400만 명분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지난 2주간 선별진료소 등에 1,086만 명분, 약국 온라인 쇼핑몰 등에 2,460만 명분 등 총 3,546만 명분의 자가검사키트가 공급됐습니다. 13일 시행된 자가검사키트 유통 개선 조치에 따라 이번에 공급되는 개인 구매 가능 물량 3천만 명분은 약국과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 편의점마다 공급 개시 시점과 공급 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식약처는 자가검사키트 생산업체와 협력해 생산량을 증대하고 유통 경로를 단순화해 개인이 적기에 적정한 가격으로 자가검사키트를 구매해 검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3월에는 2월 공급 물량의 2배가 넘는 총 1억 9천만 명분의 자가검사키트가 공공과 민간 분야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코로나19 검사에 충분한 물량이므로 개인이 미리 과다하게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보건소 선별진료소 임시선별진료소에서는 무료로 검사가 가능하다고 식약처는 설명했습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